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독서와 함께하는 보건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몸이 세계라면 이라는 책을 지난번에도 봤을 텐데요. 오늘은 흡연과 관련된 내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몸이 세계라면 이라는 책의 내용과 흡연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 책에 대한 소개는 우리가 지난번에 봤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패스. 자, 우리 몸이 세계라면 지식의 사회사라고 해서 우리 몸을 둘러싼 지식의 사회사, 어떠한 지식이 어떠한 배경에서 이렇게 만들어졌는지를 보는 건데, 오늘은 담배 할게요. 목차 중에서 첫 번째 권력이라는 거에 담배회사의 지식 생산이라는 내용이 있거든요. 오늘은 첫 번째 내용을 볼 거고 다음 시간에 또 두 번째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의 내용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책을 직접 더 읽어보시면, 자, 그래서 오늘의 학습 목표는 담배회사 마케팅 전략의 위험성, 특히나 청소년들에게 어떤 위험을 가지고 마케팅을 하는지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되고 알고 설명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흡연의 폐해와 위험 요인을 제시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 먼저 그러면 이제 책의 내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여기 사진이 조금 흐릿한데 여기 책의 31페이지고요. 죽음을 파는 회사의 마케팅 전략이라고 하면서 여기 글씨가 써있죠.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얘가 제가 타이핑을 했어요. 젊은이들은 줄어드는 흡연자를 보충할 수 있는 유일한 고객층이다. RJ 레이놀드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미국의 담배 회사예요. 제가 뒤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담배 회사는 죽음을 판다. 우리는 흡연하지 않습니다. 그저 팔 뿐이지요. 판매한다는 거죠. 우리는 그 권리를 젊은이, 가난한 사람, 흑인, 그리고 멍청한 사람들을 위해 남겨둡니다. 라고 그 담배 회사에서 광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담배 회사에서는 흡연자들을 유인하기 위해서 젊은이들이나 가난한 사람, 흑인, 그리고 멍청한 사람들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어떤 지식을 잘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흡연, 담배를 만들고 있다라는 내용이죠. 그 뉴스 내용을 한번 다시 보도록, 잠시만요.
뉴스 내용이 연결이 안 되는데 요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드릴게요. 일단 어쨌거나 RJ 레이놀드라는 이 담배 회사가 그 소송과 관련이 되어 있다. 사람들의 건강과 관련해서 것 같고 볼게요. 32쪽에 이어서 담배회사의 광고 모델이었던 사람이 사장한테 물었어요. 왜 당신과 당신의 동료들은 흡연하지 않느냐라고 물었을 때 사장은 이렇게 답변했다고 합니다. 이 내용은 데이비드 괴릴츠라는 그 모델이 암에 걸린 후에 금연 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된 1989년 미국 국회에 나가 담배 광고를 제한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증언한 내용입니다. 담배회사는 오래전부터 담배가 발암물질, 암을 일으키는 물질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래는 기밀사항으로 보관되던 1961년에 만들어진 담배회사 필립 모리스 내부의 문건의 일부입니다. 그러니까 담배회사의 모델이었던 사람이 사장한테 물은 거죠. 당신은 왜 피지 않죠? 라고 물었고 결국에 그 담배회사의 모델이었던 사람이 암에 걸렸어요. 그리고 나서 금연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이제 이 담배회사의 문제에 대하는 거죠. 필립 모리스라는 회사의 내부 문건이래요. 담배에는 생물학적으로 활성화된 물질들이 있다. 그것은 암을 유발하고 암을 증진시키고 독성이 있고 자극적이고 쾌락적이며 향기가 있다. 담배회사로서는 세상에 내보이고 싶지 않았던 이런 내용이 알려진 것은 담배회사의 모든 내부 문건을 공개하게 만든 1998년 미국 법원의 결정 때문입니다. 미국에서는 1954년부터 흡연이 건강을 해치는 위험 요인이 될 수 있다는 주장과 함께 담배회사를 상대로 꾸준히 소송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앞서 보여주려고 했던 뉴스도 그런 거예요. 그 어떤 고소한 사람의 남편이 암으로 죽었다. 그 RJ 레이놀드 회사하고 소송을 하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책의 내용 중에 두 번째 꼭지로 갈게요. 이제 어린이를 예비 고객으로, 20대를 평생 고객으로 라는 마인드로 담배회사에서는 광고를 하고 있대요. 편의점에 가면 계산대에 초등학생들 어린이 눈높이에 놓여있는 담배회사의 광고가 보입니다. 담배회사는 왜 이 높이의 광고판을 설치한 걸까요? 1984년 RJ 레이놀드의 내부 자료는 그 질문에 답할 수 있는 단서를 제공합니다. 라고 하면서 내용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젊은이들은 줄어드는 흡연자를 보충할 수 있는 유일한 고객층이다. 흡연자 중에서 31%만이 18세 이후 성인이 돼서 흡연을 하고 20세 이후에 흡연을 시작하는 사람들은 5%에 불과하다. 이 노란색 글자로 된 거의 말을 다시 생각을 하면 결국에 24세 이전에 흡연을 시작해야 그 사람들이 평생 고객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청소년일수록 더 중독이 되기 쉽고 노출이 되기 쉽고 청소년 흡연의 위험성이 있어요. 성인과 다르게 여러분들의 세포가 성장하고 있는데 그 니코틴이나 어떤 물질들, 중독성 물질이 들어가면 더 잘 중독돼요. 그렇기 때문에 24세 이전에 담배를 핀 사람들이 평생 흡연을 하기 쉬운 거죠. 그러니까 담배 회사 입장에서는 24살이 되기 전에 빨리 담배에 노출을 시켜서 얘네를 중독되게 만들어야 돈을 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24세 이전에 흡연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평생 고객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돼요. 그래서 담배 회사는 미래의 고객인 어린이들이 담배에 대한 거부감을 갖지 않도록 보이지 않는 마케팅을 진행하지만 그들이 가장 적극적으로 마케팅을 진행하는 대상은 20대 초반의 젊은이들입니다. 보통 18세부터 24세의 젊은이들은 첫 직장을 갖거나 대학에 진학하고 또 사회에 나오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자신이 성장해온 공간을 떠나 새로운 환경으로 진입하고 그 과정에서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스트레스와 급격한 변화로 여러 갈등을 겪습니다. 담배 회사의 그 갈등은 젊은이들이 새로운 고객이 될 수 있는 시간이 됩니다. 여러분들 친구들 중에 또 담배 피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 여러분들도 스스로가 담배를 피고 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내가 담배 회사의 어떤 평생 고객으로 어리석은 사람으로 그 마케팅에 속아 넘어간 건 아닌지 다시 한번 생각해. 1984년 RJ 레이놀드 그 회사에서 작성된 보고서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젊은이들은 어린 시절과 결별하고 어른이 되는 길목에 서 있다. 그들은 안전한 고등학교와 가정으로부터 떠나고 있다. 새로운 직업을 찾고 대학에 가고 또 군대에 간다. 삶에서 이러한 변화를 겪는 일은 불확실성, 스트레스, 그리고 불안을 증가시킨다. 인생에서 그 과정을 겪으며 젊은이 중 일부는 흡연을 하기로 결정하고 흡연을 이러한 어려움을 다루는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다. 그렇죠. 여러분들 스트레스 받으면서 담배 피기도 하고 또래 친구들이랑 피기도 하는데 다시 한번 담배 회사의 어떤 볼모가 된 건 아닌 건지 여러분들 잘 한번 생각해보세요. 스탠포드 대학의 그 의사가 이 담배 산업이 흡연의 위험성을 숨기고 있다라는 내용으로 또 그 유튜브에 올려놨던 내용인데요. 이것은 생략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그 책 보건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으로 볼게요. 정리를 하고 흡연과 금연의 갈림길에 있다. 흡연을 하면 평균 수명이 10년 단축되고 심뇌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지고 폐암의 90%는 흡연이 원인이래요. 폐 기능 저하로 신체 활동이 나중엔 힘들어지겠죠. 금연을 하면 여기 보면 혈액순환 기능이 원활해지고 폐 기능이 향상된다. 관상동맥 질환에 걸릴 위험이 낮아진다. 폐암에 걸릴 위험이 낮아지고 가족들이나 친지들과 할 수 있는 시간이 길어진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고등학교 학생들한테 사실 보건선생님을 통해서 이런 교육을 시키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아프지 않아야 국가의 그 국민의료보험금 그런 거를 낭비하지 않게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암에 걸린 사람을 치료하는 것도 그 국가에서 할 일이지만 미리 젊은이들에게 이러한 위험성이 있으니까 하지 마세요라고 교육을 시키는 것도 무엇보다 중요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교육을 하고 있는 것이니 여러분들이 흡연을 할지 금연을 할지 한번 잘 생각해 바랍니다. 흡연의 폐해 여러분들이 초중고 때 다 배우긴 했어요. 그래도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흡연은 우리나라 국민의 3대 사망 원인인 암, 뇌혈관 질환, 심혈관계 질환의 공통된 유발 원인이면서 다양한 폐해를 일으킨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죽는 그 세 가지 원인의 가장 큰 거는 흡연이라는 거죠. 그리고 흡연이 시작하는 나이가 어릴수록 초등학교 때 피면 더 중독이 많이 되고 나이가 어릴수록 중독될 위험이 크고 질병을 비롯해서 각종 폐해 발생할 가능성이 길어지겠죠. 당연히 흡연에 더 많이 노출이 되니까. 그래서 청소년기 흡연은 성인기보다 더욱 해롭다. 니코틴 중독성을 유발하고요. 일산화탄소는 산소하고 결합하는 걸 방해해서 만성 피로, 조기 노화 등이 발생하고 타르는 발암물질인 거죠. 자, 그래서 어떤 폐해가 있냐? 여러분들 사실 생리적 피해, 발달적 피해, 사회적 피해 이렇게 있는데 생리적이나 발달적은 담배를 피는 그 사람 자체에게 문제가 되는 거고요. 플러스 사회적 폐해가 있어요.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담배를 피면 여러분 건강만 나쁜 게 아니라 주변에 있는 간접 흡연, 주변 사람들한테 간접 흡연의 피해를 주고 질병 예방, 치료로 인한 경제적 손실이 생기죠. 그리고 담배불로 인한 어떤 사회 경제적 손실, 그리고 담배를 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돈 없으면 친구들한테 이렇게 뺏거나 그렇기 때문에 학교 폭력 문제를 발생하고 또 그로 인해서 가출 비행 등 일탈 행동으로 이어져요. 그러니까 이 사회적 폐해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청소년들이 왜 흡연을 할까 보면 호기심이나 또래 집단의 영향, 또래는 친구들의 영향으로 흡연을 시작하게 되는 게 많고 친구, 학교생활, 성적 등 사회적 요인이 대부분이니 가족 대부분이고 또 가족 구성원이 흡연자일 때 흡연에 대한 어떤 그게 더 높아진대요. 그래서 보면 호기심, 스트레스, 뭐 선배들의 권유 그런 것들, 외로움 이런 어떤 흡연을 하게 되는 원인들을 우리가 알고는 있는데 이 원인을 다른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좀 해소할 수 있어야 돼요. 흡연을 한다고 해서 이게 사실 해결되지 않잖아요. 그쵸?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흡연에 대해서 어떠한 나쁜 점이 있는지 문제 제기 정도로 분들하고 시간을 보냈고요. 담배회사의 진실이라는 그 동영상을 하나 볼 건데요. 요거를 보기 전에 다시 한번 오늘의 학습 목표는 담배회사의 마케팅 전략의 위험성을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왜 청소년들에게 굳이 노출시키는지, 그리고 흡연의 폐해와 위험 요인도 제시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동영상을 따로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이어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고요. 담배회사의 진실 두 번째는 다음 주에 볼 거고, 첫 번째 시간에 우리가 그 아까 만들어진 동영상을 링크를 하나 더 걸어 드릴 테니까 두 가지 영상, 그러니까 오늘 이 PPT 영상 그리고 하나 동영상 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어요.